목사님께서 목포에 가 계시는 동안 제가 이 아침에 여러분과 말씀을 나눕니다. 세 번에 걸쳐서 말씀을 나누게 될 텐데요. 그동안 성경과 말씀이라는 주제로 같이 한번 생각해보고 또 하나님의 교훈과 은혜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책이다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가 성경을 사랑하는 이유는 이 성경책이 우리에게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기도 하고요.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도 합니다. 그렇게 깨닫게 된 하나님의 뜻, 그 뜻을 가지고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믿음으로 또한 살아가게 되지요. 이처럼 성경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신앙인으로 살게끔 도와주는 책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가장 귀한 책입니다. 우리가 새벽마다 품 안에 들고 나오는 이 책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기게 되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기게 되는 것인지, 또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3일 동안 다시 한번 우리가 마음에 새긴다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에게 질문을 하나 드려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요. 신앙생활을 잘 하는 것은 말을 잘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잘 듣는 것일까요? 제가 질문을 바꾸어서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말씀을 잘 전파하고 전도를 잘하는 것이 더 우선일까요? 아니면 내가 먼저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내 마음속에 소중하게 잘 간직하는 것, 그것이 더 우선일까요? 이것은 너무나도 분명한 사실입니다. 신앙생활은 말을 하는 것보다 듣는 것이 더 먼저입니다. 말씀을 먼저 우리가 바르게 듣지 않으면 바르게 전할 수도 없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해서 전도를 하고 말씀을 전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의미는 또한 아닙니다. 물론 전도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우선이 되어야 하는 것은 말씀을 잘 듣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말씀을 잘 듣고 복음을 소중하게 잘 간직하고 그것을 기억하면서 그것대로 사는 것이 신앙생활의 핵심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누군가는 기도하는 것으로 또 반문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물을 수도 있겠죠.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것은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인데, 그렇다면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말씀을 잘 드려야 되는 것 아니냐, 하나님께 잘 아뢰야 되는 것 아니냐, 그렇다면 말을 잘하는 것도 중요한 것 아니겠느냐라고 반문할 수도 있을 텐데요. 물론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대화이죠. 그러나 기도도 마찬가지로 나의 말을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더 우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아뢰기도 하고 하나님께 간구하기도 하고 하나님께 고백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결국 기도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음성을 듣고 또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자 하는 것, 이것이 기도의 목적이 되기 때문이죠. 문학에서 화자와 청자라고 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화자는 무엇입니까? 화자는 말을 하는 이, 청자는 듣는 이입니다. 이 문학의 개념을 신앙생활로 그대로 가져와서 적용을 해보면 신앙생활에서의 화자는 단 한 분입니다. 오직 하나님, 하나님만이 항상, 하나님만이 언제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화자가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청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잊어버려서는 안 되지요. 사도 바울이 이 진리를 분명하게 또 먼저 깨달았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쓸 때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편지를 하는데요. 로마서 10장 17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라고 편지합니다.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말하죠. 믿음은 들음에서 생긴다고요. 그리고 들음에서 믿음이 자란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들음이란 무엇을 듣는 들음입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 들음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편지한 이 로마서의 이 말씀을 가지고서 믿음을 정의해 보자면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믿음이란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다 라고 정의할 수 있겠지요. 성경에서 들음에 대한 강조는 사도 바울만 한 것이 아니고요. 성경은 듣는 것을 정말 많이 강조하고 또 듣는 것을 많이 가르칩니다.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말씀, 들음에 대해서 강조하는 가장 대표적인 말씀이 바로 우리가 읽었던 오늘 본문 신명기 6장의 말씀입니다.
이 신명기의 배경을 잠시 설명하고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고 출애굽을 하게 되지요. 애굽에서 나와서 이 이스라엘 민족이 향했던 땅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애굽에서 가나안 땅까지, 특히 가나안 땅 중에서도 이스라엘이 가장 먼저 점령했던 여리고성까지는, 애굽에서 여리고성까지는 물리적으로 한 400에서 500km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 400-500km 정도 되는 거리를 걸음걸이로 부지런히 걸어간다면 약 2주 정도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까지 도달하는 데 걸린 시간은 40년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 기나긴 기간 동안 광야라는 곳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훈련하는 법을 배웠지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때 이스라엘의 지도자는 바로 모세였습니다. 모세는 120년을 살다가 죽었는데요. 이 성경의 이야기를 보다 보면 모세의 인생 120년은 40년씩 세 번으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처음에 40년을 애굽에서 왕자로 살았습니다. 호화로운 생활과 왕실의 교육을 받으면서 처음 40년을 잘 보냈지요. 그리고 그 이후에 40년은 미디안 광야에서 양치기로 살게 됩니다. 양치기로 살던 때의 모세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습니다. 모아놓은 재산도 하나도 없었습니다. 아무런 소유도 없이 80세의 나이가 되도록 모세는 장인어른이 돌보는 양떼를 대신해서 돌보는 그런 사람이 바로 모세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던 때에, 그리고 80세라고 하는 이 노년의 나이가 되었을 때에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그때 모세를 불러주시지요. 그때의 모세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워지게 되고 그때부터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모세는 그 이후에 40년을 광야에서 보내게 되는 겁니다. 불순종하고 원망만 할 줄 아는, 또 노예 근성에서 벗어나지를 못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데리고서 하나님 앞에서 훈련만 받았던 기간이 바로 40년이었습니다. 그리고 120세가 되어서 가나안 땅, 그 약속의 가나안 땅을 바로 목전에 두고서, 눈앞에 두고서 모세가 죽게 되는 겁니다. 그때에 모세가 죽기 직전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특별히 그들의 자녀 세대인 새로운 세대의 이 백성들에게 유언처럼 했던 설교가 바로 이 신명기의 내용이지요.
저는 어렸을 때 신명기의 뜻이, 신명기의 신자가 새로울 신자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명령이겠거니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런데 나중에 알게 된 것은 신명기의 신자는 거듭할 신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신명기는 거듭해서 하는 명령이다라는 뜻인데요. 40년을 광야에서 훈련을 받고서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직전에 그들을 이끌었던 모세가 죽기 직전이 되어서 다시 한번 거듭해서 전해주는 메시지, 그것이 바로 신명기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기 직전에 단 한 번의 말을 전할 수 있다면 어떤 말을 전하시겠습니까? 아무래도 나의 삶을 관통했던 이야기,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이야기를 전하고자 하지 않겠습니까? 모세에게 신명기가 바로 그런 말씀이겠지요. 120년 동안 하나님 앞에서 충성을 다했던 모세가 죽기 직전에 했던 말이었으니 아무래도 그 말은 모세의 삶을 관통하는 이야기였을 겁니다. 그 신명기 말씀들 중에서 가장 유명한 말씀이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말씀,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신명기 6장의 말씀입니다. 본문은 이렇게 시작하죠. 4절과 5절의 말씀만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모세는 가장 먼저 선언하는 말이 이스라엘아 들으라입니다. 그리고 무엇을 들으라고 말합니까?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이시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이것을 너희는 들어라 라고 하는 것이죠. 80세가 될 때까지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고 또 그 이후에 40년을 광야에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매일같이 하나님 앞에 섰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주는 분명한 메시지는 들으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하는 것을 히브리어로 말하면 쉐마 이스라엘입니다. 쉐마라는 단어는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듯이 들어라 라고 하는 의미이죠. 요즘 우리가 새벽마다 사무엘상 말씀을 듣고 있는데요. 사무엘이라고 하는 이름의 의미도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사무엘, 쉐무엘, 그것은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라는 뜻을 가진 이름이었죠. 그의 어머니 한나가 임신을 하지 못해서 마음이 많이 괴로울 때 하나님께서 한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리고 나서 허락해 주신 아들이 바로 사무엘이지 않습니까? 한나는 자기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셨다라는 이 고백을 담아서 이 아이의 이름을 사무엘로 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서원을 통해서 이 사무엘을 엘리 제사장에게 맡겨서 제사장 교육을 받게끔 하였죠.
그런데 사무엘이 이 이름값을 하게 되는, 제대로 하는 사건이 사무엘상 3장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어린 사무엘을 부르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셨는데 사무엘은 그 목소리를 하나님이 아니라 엘리 제사장이 자신을 부르는 것으로 착각하고 엘리를 찾아가게 되죠. 그러나 엘리는 자신이 부른 것이 아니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러한 일이 세 번이 반복되고 나서야 엘리 제사장이 깨닫습니다. 무엇을 깨닫느냐? 아, 하나님께서 지금 이 사무엘을 부르고 계시는구나 라는 걸 깨닫습니다. 그래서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다시 가서 누웠다가 하나님께서 너를 부르시거든 이렇게 말을 하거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제사장이었던 엘리가 잘했던 점은요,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법을 가르쳐 주었다라는 겁니다. 어린 사무엘은 이 가르침대로 하나님의 음성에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라고 대답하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이 이야기에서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는 사사기부터 사무엘상의 내용을 쭉 이어서 보았기 때문에 잘 아실 겁니다. 이 구약에서 사사시대는 불순종과 불신앙의 시대였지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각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던 시기, 그래서 죄를 반복해서 짓던 시대, 이 시대가 바로 사사시대였습니다. 그런데 그토록 어둡고 암울했던 그 사사시대가 어떻게 종식되었습니까? 이 사사시대가 종식되게 된 것은 바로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하게 듣는 것에서부터 불신앙과 불순종의 시대가 종식되기 시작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이토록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거듭해서 말씀드리지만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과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 들음으로부터 불신앙이 끝나게 되는 거고, 불순종의 시대가 종식되는 것이고, 믿음이 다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말씀을 듣는 것이 믿음의 시작이 되는지 그 이유를 신약 성경에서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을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복음 1장 142페이지에 있습니다. 신약 성경 142페이지 요한복음 1장 1절과 14절 말씀입니다. 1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14절 말씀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제가 방금 읽어드린 것처럼 성경은요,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다라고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육신이 되셨다, 즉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우리에게로 오셨다라고 전해주지요. 말씀이 곧 하나님이요, 그 말씀이 곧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말씀을 듣는 것은 곧 하나님을 듣는 것이고 예수님을 듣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을 듣는 것이 믿음의 시작이요 신앙의 시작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겠죠. 우리는 다른 것에서 우리의 신앙을 드러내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기도를 하고 전도를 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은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을 우리가 많이 하지 못한다고 해서 우리의 신앙을 자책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잘 듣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들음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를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말씀을 듣는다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 들음은 그저 우리가 귀로 듣는 것만을 의미하겠습니까? 성경과 설교를 귀로 잘 듣기만 하면 이 말씀을 다 잘 듣는 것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거보다 들음에는 더 중요한 의미가 있겠죠. 그것은 바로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순종하는 것이죠. 그래서 들음과 순종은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정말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렇다면 그분의 말씀을 들어야만 합니다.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야만 합니다. 그 말씀에 순종해야만 합니다. 그것이 바로 신앙인의 삶입니다. 마음 아프고 또 가슴 아픈 이야기이지만 오늘날 한국 교회는 사회로부터 신뢰를 많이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루어진 각 종교에 대한 호감도 조사가 있어서 그 통계를 좀 찾아봤는데요. 호감도 조사를 했을 때 호감도 1위인 종교가 바로 불교였습니다. 2위가 천주교였고요. 3위가 원불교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4위가 기독교, 그러니까 개신교였죠. 교회에 대한 호감도와 신뢰도는 갈수록 하락하고 있다라는 분석이 대부분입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사실 억울하기도 하고 속상한 것이 없지 않아 있겠지만, 그러나 한국 교회를 바라보는 사회의 시선이 그렇다고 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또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 한국 교회와 그리스도인이 우선으로 회복해야 할 모습은 과연 무엇일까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저는 바로 이 들음의 신앙을 회복하는 것이 우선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신앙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먼저 회복한다면, 그러면은 교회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지금보다 더 잘 감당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께 나누고 싶은 내용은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늘 품에 안고 나오는 이 성경은요, 우리에게 책으로 전해지고 또 글로 전해져 내려왔지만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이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우리는 눈으로 읽어 내려가지만, 그러나 그와 동시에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의 영혼으로 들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이 말씀을, 들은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야 하고 순종해야 하고 또 말씀대로 실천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들음으로부터 믿음이 시작된다는 것, 그리고 순종을 통해서 이 믿음이 더욱더 성숙해져 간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이 중요한 사실을 잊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잘 듣고 잘 따르는 청종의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이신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살아내는 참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길 원합니다. 겉으로만 보여지는 종교 생활, 열심만 가득한 교회 생활이 아니라 하나님의 친밀하심 속에서 참된 행복을 발견하는 신앙생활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신앙생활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렸을 때에 가능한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듣기를 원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면서 말씀을 통해서 기쁨을 얻고 말씀대로 살아가며 참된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러한 순종의 기쁨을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만나는 사람들과 행복을 나누며 맡은 일을 넉넉하게 감당하는 하루가 되도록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쁨의 교회와 행복한 가정이 되게 해달라고 아픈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목포에서 사경회를 인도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그리고 은혜로운 사경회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우리 교회의 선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